그나마 상반기에는 이런 것들이 좀 갖가지로 하셔도 괜찮긴 하신데, 하반기에 접어들으시면서 네, 지금 방금 얘기했던 혼인, 개업, 창업, 그 다음에 이동, 변동. 안녕하세요. 부천과 서울 화곡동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성수신당입니다. 어, 여러분들의 한 해 무사평안을 기원하면서 어, 제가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에서 어, 신년운세를 준비하였는데요. 음, 영상을 보시고 어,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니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전화점사도 하고 있으니 전화로 어, 연락 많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갑진년이 용띠잖아요. 용띠 해인데 어, 같은 용띠라고 해서 대운이 드는 것은 아니거든요. 올해 날삼재로 나가는 삼재의 끝자락에 서 계신데요. 음, 파도가 강하게 치는 형국이다. 어, 용띠분들은 올 한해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이제껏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참고 기다리셨겠지만 노력한 만큼 이루어지는 한 해가 아니라 어, 올해는 누구 말도 듣지 말고 믿지 말고 스스로를 믿으시고 손에 든 것을 꼭 움켜쥐면서 버티셔야 되는 갑진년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어, 나이별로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음력 사월, 팔월 어, 특히 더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 명심하시고요. 어, 시월에는 망실수나 시비 구설로 인해서 억울한 누명을 쓸 수 있다. 어, 알고 계시고요. 음, 그러면 이거를 좀 어떻게 피해가야 되냐라고 하시는데 어, 좀 말조심을 하시고 언행 어, 좀 차분히 내려놓으시고 말수를 아껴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어, 남의 말을 듣고 어, 난 똑같이 옮겼는데 이게 오해로 다가오고 큰 구설로 다가오니 남의 말을 절대 옮기지 말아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무진생이시죠? 어, 어, 무진생들은 삼재풀이가 꼭 필요하세요. 무엇보다도 없는 금전이라도 꼭 마련하시어서 삼재는 풀고 올 한해 버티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일곱수기 때문에 성주운이 들긴 하지만 어, 운이 꼭 액운으로 다가오는 한 해다. 어.
요분들 그러면 성주 운맞이 의미가 없는 건가요?
아니죠. 성주 운이라도 받으셔서 어, 그거를 음, 전화위복시키듯이 바꾸셔야죠. 어, 그래서 운맞이, 성주 운맞이는 하셔라.
그러면 이제 문서를 만약 잡는다 그러면 언제쯤 요걸 잡는 게 좋을지.
음, 그래도 다행인 거는 무진생들한테 문서운은 새록새록 피어나거든요.
네네.
그러면 문서를 잡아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이월, 삼월, 그 다음에 오월, 십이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월, 삼월, 오월, 그 다음에 마지막 달 십이월.
음.
딱 나이대에 비해서 이제 홍기가 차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어, 결혼 뭐 예식날을 잡잖아요, 보통.
네.
어, 예식날도 좀 다음으로 미뤘으면 좋겠다. 미루셔야 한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병진생, 어, 참 저도 마음이 아플 정도로 좀 좋지가 않으세요.
아이고야.
네, 나갈 삼재에 아홉 수까지 겹겹으로 겹쳐있는 형국이라 어, 삼재가 문제인지 아홉 수의 환란인지 뭔지 아주 그냥 정신을 못 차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올 한해는. 이분들은 꼭, 어, 홍수매기라도 기본적으로, 어, 해놓고 지나가시라는 말씀 드리고요. 다만 그나마 그래도 부모 덕을 타고난 게 병진생이다.
음.
그래서 재복은 늘 갖고 있다. 그나마 다행이죠. 어, 그리고 올 한해는 금전운이 답답할 수 있어서, 어, 돈이 쉽게 풀리지가 않는다.
네. 음.
그래서 어렵다라는 말씀 드리고, 어, 욕심 없이 지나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쉬어간다.
음.
올 한 해까지만 내가, 어, 좌중해서 쉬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노력한 만큼은 대가를 얻을 수 있는 한 해니 많이 노력하시고, 음, 열심히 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분들은 이제 고삼 수험생을 이제 자녀로 둔 학부모들이 많아요.
네네.
네. 그 이제 고삼 올라가는 수험생을 둔 학부모들을 위해서 부모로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것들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음. 그 자녀분의 눈높이 시선에 맞춰서, 어, 뭐 얘가 뭐가 정말 필요한지, 아니면 얘가, 어, 우리 사회에서 너무, 어, 능력치만 바라보는 사회가 됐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어, 보듬어 주시고 이해시켜 주시고, 또 이 아이한테, 우리 자녀한테, 음, 좀 여유로움, 행복감을 좀 느껴주실 수 있게 많은 대화 좀 하시고 시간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네네. 평소에는 공부를 잘 하는데 특히 시험운이 없는 자녀들이 좀 있잖아요.
음, 맞아요. 어, 그게 참 안타까워요.
네.
어, 어, 똑같이 공부를 했는데, 어, 누구는, 음, 조금 덜한 것 같은데도 합격이 탁 되고, 어떤 아이는 공부를 똑같이 열심히 했는데도 시험에 떨어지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
그거는, 어, 무엇보다도 내가 가지 타고난 사주에 운이 좀 따르기, 따르는 게 덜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중요한 게 조상 덕이란 게 있어야 되는데, 그 덕이 없기 때문에 어, 좀 부진하죠.
음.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초발원을 통해서 또 많이 빌어주기도 하고, 또 신령님 덕을 또 채워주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 초발원을 이제 한번 해볼까 하는 부모들 중에서 이제 뭐 수능 시험이나 아니면 뭐 중간고사, 기말고사 뭐 시험을 기점으로 해서 언제부터 이런 초발원들을 하기 시작해야 되는지, 또 금액은 또 얼마나 비쌀지 이런 것들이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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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렇게 사주에서 어, 덕이 좀 안 따르는, 운이 안 따르는 아이들은 어, 늘 켜줘야, 밝혀줘야 되는 게 맞긴 한데, 그래도 중차대한 또 우리 대한민국의 <laughs> 수능이라는 게 좀 무시 못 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게 껴있는 아이들은 못해도 백 일 전에는 백 일 초발원으로 올려서 백 일 동안 좀 빌어주길 주시길 바라고, 어, 물론 금전이 또 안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네네.
저희는 몫이란 게 있기 때문에 최소한에 맞게 뭐 초값에다 그 재물값만 조금 받고 있으니 어, 연락 많이 주시고요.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차대한 시기라고 생각이 드시면 어, 뭐 큰 돈은 들어가는 거 아니니 꼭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 초발원 해주시길 바라고요. 어, 수능 말고도 어, 뭐 직장이나 아니면 직장 내 시험 아니면 공무원 시험 이런 걸 앞둔 자녀들 꼭 초발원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이 초발원을 해가지고 선생님 또 이제 축원도 해주시고 기도를 좀 해주셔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던 사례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
음, 아니 제 자랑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데 어, 또 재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안 돼서 저를 찾아오신 학부모님이 계셨는데, 제가 그 아이 몫을 잡아서 어, 저기 서울 인왕산 가갖고 제가 백팔 배를 세 번 드리고 초발원을 백 일 동안 켜놓고 원하는 학교에 딱하니 붙은 사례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굉장히 많은데 음, 꼭 초, 발, 사주를 밝혀주셔서 어, 신령님 은덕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용띠가 올해 이제 나가는 삼재잖아요.
네네.
네. 삼재 관련해서 행사 준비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새해 정초부터 풀고 가야죠. 어, 정초에 제가 홍수매기를 통해서 어, 올해, 올해 어, 삼재의 나쁜 기운들, 액운들 다 없애자, 없애자는 개념으로 홍수매기를 진행하고 있고요. 개개인 한 분이 하시려면은 아무래도 금전에 부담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합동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많은 접수 부탁드릴게요. 네, 육사 년 갑진생분들, 어, 올 한해는 운기가 강하지 않아서 참 걱정이긴 합니다. 어, 혼인이나 개업, 창업, 신축, 이사, 이동, 변동, 여행, 어, 그나마 상반기에는 이런 것들이 좀 갖가지로 하셔도 괜찮긴 하신데, 하반기에 접어들으시면서 네, 지금 방금 얘기했던 혼인, 개업, 창업, 그 다음에 이동, 변동 뭐 이런 것들 하지 마시라고 조언드리고 싶고요.
네네. 음.
어, 상반기라고 하면은 이월, 사월까지를 말씀드리는 건데, 어, 사월 안에는 네, 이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일들을 쟁취하셔라.
네네.
그 하반기에는 이뤄낼 수가 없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무엇보다도 집안에 좀 우환이 끼고 가환이 곁든다.
음. 음.
그래서 집안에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으며 자녀간, 자녀들이나 그 다음에 부모 간에 다툼이 일어날 수 있고, 또 동기 간에 또 시끄러운 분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분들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올 한해는 음, 몸수가 편치 않아서 없던 병도 생길 수 있으며 그 다음에 내가 잔병치레를 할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진생분들 음, 건강에 많이 신경 써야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어, 묵어놨던 병을 더 묵히지 마시고 빨리 어, 병원에 가셔서 치료도 받으시고, 근데 병원 갔는데도 낫지가 않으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성수신당에게 찾아오십시오. 제가 몸 건강히 되찾아 드리, 드리겠습니다.
일 년 열두 달 중에 그래도 이달은 더 조심해야 된다가 있을까요?
음, 어, 죄송스럽긴 한데 좀 많아요. 어, 사월, 칠월, 구월, 그 다음에 십일월, 이게 홀수로 나가세요. 어, 첫 달만 사월이고, 그렇게 텀으로 해서 홀수 달에는 굉장히 안 좋으세요. 건강이. 어, 많이 안 좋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일 년 내내 좋진 않다. 금전거래 하시면 안 돼요. 금전운이 또 좋지가 않아서 금전거래를 하면 꼭 돈이 잃어버린다 라고 알고 계시고, 먼 거리든 장거리든 어, 여행도 삼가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또 무엇보다도 어, 이사, 문서에 있어서 변화는 금지다. 변화가 생기면 어, 내가 그걸 되찾아올 수가 없다. 아까 얘기했던 사월, 칠월, 구월 달에는 사고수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낙상수 조심하시고, 네, 계단을 내려오시다가 다리를 삐끗해서 넘어진 것도 낙상수에 들어갑니다. 네, 이런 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어, 용띠 운세 제가 간략히 말씀드렸는데요. 어, 큰 금전이 오고 가고 문서가 오고 감에 있어서 음, 좀 답답함이 있으시다, 아니면 더 궁금한 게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시고요. 어, 남겨주시, 남겨주심에도 불구하고 제가 답변이 늦는 경우에는 어, 노하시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를 주십시오. 문자를 드리면, 문자 주시면 제가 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부천과 어, 서울 화곡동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성수신당이었습니다.